안녕하세요. 메리미 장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메리미 전윤정입니다.
5월 메리미 로즈데이 파티가 이 결정사 회원님들 사이에서 물이 엄청 좋았다고 지금 소문이 어마어마하게 나 있거든요.
네.
어떤 분들이 이렇게 참석하셨길래 이런 소문이 났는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좋다는 전문직 분들은 다 참석하신 것 같아요.
맞아. 예.
법조계, 의료계, 고위공무원, 그다음에 외국계 애널리스트들, 가업 승계하시는 분들 분위기도 좋고 프로필도 좋으시고 정말 설레이는 파티였던 것 같아요.
사업하시는 분, 네. 맞아요. 진짜. 근데 또 저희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또 첫 번째 테이블은 서울대 출신만 다 앉으셔가지고 다들 동상이하는 느낌이라고.
네. <laughs> 맞아. 근데도 커플이 사실 되실 만한 분으로 처음에 분위기 좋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고심했거든요.
그래서 만족도가 높으셨던 것 같아요.
이번 파티는 정말 코로나 이후로 오랜만에 열리는 좀 규모가 있는 파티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청하셨던 분들이 정말 많았다고 하셨어요.
100명 넘게?
넘으셨죠.
네네네. 100명 넘게.
처음에 올리자마자 한 120명 정도 지원하셨으니까.
네. 네, 맞아요. 파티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되게 러프하게 연령대도 많이 신청을 하셨는데 이번 파티는 여성분 20대 중후반부터 남성분 30대 초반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제 딱 소수정예로 진행이 된 거라서 신청하신 분들이 많으셨지만 저희가 또 거절 통보하는데 다 사실 또 죄송하고 애먹었어요.
초반까지. 예. 맞아. 맞아. 혹시 전날이나 급한 일이 생기실 것 같아요. 생겨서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대기하시는 대기자까지 저희가 사실 딱 10명 정도 딱 세팅을 해놨는데 다 전원 참석하시고 정말 그냥 처음부터 마무리까지 스무스하게 정말 잘 진행된 파티였던 것 같아요.
네네네. 맞아.
이번 파티는 커플 성사율도 되게 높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 커플이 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사실 이제 당일날 저희가 커플 발표를 하지 않은 이유도 많은 커플을 사실은 연결을 해드리기 위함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날 저희가 집계를 해서 우선순위에 커플 되신 분들을 개별적으로 다 통보를 드렸고, 우선순위가 아니더라도 또 그날 미처 이렇게 기억이 안 나서라든지, 그러니까 매니저하고 통화를 하시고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다 애프터 연결을 해드렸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면 한 70% 이상의 커플 애프터 미팅을 하시고 그렇게 지금 연락을 주고받고 있는 상황이신 것 같아요.
정도 되신 것 같아요.
커플이 많이 되고 좋은 분들이 참석을 많이 하셔서 그런지 메리미 파티가 결정사 카페에서 정말 지금 이슈가 되고 핫하거든요. 근데 정말 최근에 MZ세대분들은 이런 파티, 미팅 파티, 단체로 모여서 여러분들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네.
이런 곳에서 커플이 되거나 아니면 내 인연을 찾을 때 이렇게 하면 된다는 노하우 같은 거 있으면 이사님 좀 말씀 주시겠어요?
첫인상은 딱 3초 안에 결정된다고 하잖아요.
맞아. 미팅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맞아. 그래서 그날은 최대한 내가 멋있고 예쁘게 하고 오시는 게 좋고, 기본적인 얘기지만 또 리액션 잘 해주시고 또 질문했을 때 그거에 대한 적절한 답을 정말 성의 있게 해주시는 거.
네. 첫인상도 사실은 중요하긴 하지만 시간을 계속 같이 대화를 하면서 지내다 보면 중간에 이상형이 바뀌잖아요.
바뀌어. 맞아.
근데 그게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성격, 성향, 그리고 배려, 리액션인 것 같아. 그런 부분 때문에 첫인상은 처음엔 임팩트가 있지만 첫인상만 좋고 예를 들어서 배려가 없다든지 그런 성격적으로 뭔가 이렇게 소통이 조금 안 된다든지 그랬을 때는 그 첫인상이 끝까지 가진 않더라고요.
네, 이렇게 커플 되는 노하우, 좋은 사람 만나는 노하우가 있다면 반대로 절대 이렇게 하지 말아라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대표님 그런 부분에서 조금 말씀 주시겠어요?
파티라는 게 물론 많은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왔지만 그 파티에서 내가 좀 더 어필이 되려면 그 분위기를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호감이 있고 또 나를 호감 있게 해야 되는 포인트를 두셔야 되는데 이번 파티에도 너무 이제 진행자처럼 진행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몇 분 사실 계셨잖아요.
계셨죠.
근데 이제 그분들 때문에 분위기는 되게 화기애애하고 좋긴 좋았지만 아, 이분과 맨투맨으로 둘이서 만났을 때 데이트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어야 되는데 현장에서 많은 말들을 너무나 많이 주고받다 보니까 아, 더 이상 보지 않아도 뭔가 이분에게는 흥미감이 더 생기지 않는다.
네. 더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손해보신 분이 계셔서 좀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중간에 로테이션 하실 때 로테이션 하셔서는 말씀 너무 많이 <laughs> 하지 마시라고 <laughs> 얘기했던 분도 계셨는데 근데 결국 그분이 커플이 안 되셨잖아.
그러니까 안타까워요.
예, 저희도 이번에 이제 와인 파티를 이제 겸했기 때문에 또 술을 너무 많이 드셔서 또 와인은 술 드시면 또 입술이 또 시퍼래지시고, 그리고 또 아무래도 술이 기분은 좀 up되게 하지만 또 실수도 할 수 있고, 네.
집에 가실 때 시퍼러져서 가셨어요. <laughs> 적당하게.
마지막으로요. 정말 파티에 관심은 있는데 망설이는 분 아니면 용기가 안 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언 같은 것도 좀 부탁드리고요.
파티라는 게 사실 생각하면 많은 사람들을 만나기 때문에 아, 난 부끄럽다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오히려 맨투맨보다 더 자연스럽지 않아요?
파티라고 하면은 다 그 얘기 하시거든요. 혹시 춤추고 노래하나요? 자기소개하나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은 편하게 로테이션으로 말씀하실 수 있게 자리를 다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일어나서 자기소개하고 이런 거 없으니까 그 자리에서 그냥 즐겁게 그 자리를 즐겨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두 사람은 내가 대화가 끊어지든 상대가 끊어지면 되게 분위기도 어색하고 딱딱하고 어떻게 이 상황을 모면해야 될지를 또 되게 긴장할 수 있지만 여러 사람 그리고 또 나와 같은 동성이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섞으시다 보면 오히려 맨투맨보다 더 편한 자리에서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게 파티거든요.
그 메리미 다음 파티가 또 진행되고 준비되어 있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서머 파티라고 들었는데 그 파티 소개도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가 지금 또 서머 파티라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제 곧 휴가도 다가오고 또 더운데 시원한 또 공간에서 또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나서 또 커플까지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휴가 같은 미팅 파티를 지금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파티 신청은 어디에서 하면 될까요?
저희 유튜브 채널이나 아니면 담당 매니저한테 말씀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회사 저희 대표 전화로 문의 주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네. 네, 홈페이지도 신청할 수 있고, 네, 네.
홈페이지도 가능하죠. 네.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네, 이번 파티도 저희가 정말 또 물 좋은 파티로 준비를 또 열심히 할 거고, 휴가 같은 휴가의 메리미 파티에서 좋은 인연을 만나실 수 있는 느낌으로 열심히 또 준비할 테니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요번에 만나서 같이 여름휴가 가시면 되겠다.
그래도 좋고요. <laughs> 네.
<laughs> 열심히 이번에도 준비하겠습니다. 많이 해주세요.
많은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